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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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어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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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이야.
어.
깜짝 놀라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
약간 연예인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. 저는.
많이 떨렸어요. 저는 꿈의 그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면서 저가 그거 보면서 자랐거든요.
뭔가 단장님이 박지성 <laughs> 단장님이다 보니까 선수들도 되게 든든해했던 것 같아요.
오늘 내한테 뭐 될래, 될, 될라나 보다 오늘 내가. 나, 나 오늘 럭키, 럭키비키다.
와, 아 처음 뵈. 와, 너무 떨려 지금.
레전드랑 사진 찍고 싶다.
애기야, 내가 찍어줄게, 일로 와.
레전드랑 찍고 싶다고요, 레전드.
창수야, 어떨 것 같니?
우리, 우리 괜찮아. 어. 우리 괜찮아.
형은 항상 괜찮은 거 아니에요?
아, 우리 괜찮아, 우리 진짜로. 우리 애들 다들 기본적으로 K리그 한 삼백 경기씩 평균 뛴 애들이라.
아, 그쵸. 그거는 전혀 의심이 없는데 아, 문제는 지금 <laughs> 현역이 아니잖아요.
어. 어.
심각한데?
해봐. 기다려.
내 마음이 아프네. 아. 조만간 형 못 뛰는 거 아니에요, 그럼?
아니, 나, 나 그때 집에 가서 내가 팀에 이렇게 도움이 안 될 수가 있나 그게 좀 반성 많이 하고 몸 다시 또 만들고.
잡는다, 잡는다.
근데 괜찮아. 애들 짜임새 있고 괜찮아.
현역들 상대를 이겨야 되잖아요, 우리가.
한 이십오 분 쿨링 브레이크 이후에 좀 퍼져서 그런데 그 전까지는 팽팽하게 잘 싸웠어.
근데 문제는 구십 분 경기를 해야 되니까.
지금 애들 근육 부상들이 좀 몇 명 있어. 그애들 빨리빨리 계약 해지시켜가지고 저 팀을 좀 리빌딩 해주세요.
그래야 되는 거야, 지금? 교체해야 돼, 벌써? 어, 주장! 어, 캡틴. 오랜만이야.
또 이 어려운 걸음을 떼주셔가지고.
너 골 먹고 웃더라.
네?
골 먹고 웃더라.
제가 많이 승부에 승부에 많이 죽었죠.
영광아, 골 먹는데 웃니 너? 너 잘못하면 골키퍼 영입할 거야.
아, 아 진짜 진짜 눈빛 보이시죠?
골키퍼 영입할 거야. 어, 알았어.
네, 공을 아니신 것 같고.
어휴, 어휴. 단장님.
아유, 회의 중이셨.
오셨어요?
아유, 감독님. 아, 왜 부끄럽게 또.
너무, 너무 그 박 단장한테 너무 저가신 거 아니에요? 오늘도 포 한번 해주시더만.
감독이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이 이 사이, 어? 너 왜 이렇게 불만이 많니, 너?
어, 우리 코치들 한번 안 안아주시고. 어?
아, 진짜. 단장님 여기 앉으세요.
아유, 여기 앉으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.
아니, 상석을 바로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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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주시는
아, 이 개새끼.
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나 간다.
알겠습니다.
단장님.
아, 앉으시죠.
예, 아이, 애정의 표현이에요.
분위기가 좋네요.
아이, 선수들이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. 오, 박지성 단장이 우리 슈팅스타의 단장으로 이렇게 역할이 있다 그랬더니 선수들이 와, 처음에는 안 믿더라고요. 큰 좋은 기운을 좀 우리 선수들에게 줬으면 좋겠네, 진짜. 응. 반말해도 되지?
아, 그럼요.
혼란스럽네.
카메라가 있어서.
아, 우리 코치들한테 어, 나의 이런 약한 모습을.
준비는 어떻게 잘 되어가고 있습니까?
나는 좀 한다고 했는데 음, 우리는 경기를 좀 거듭하면 할수록 공수의 조직력이나 이런 게 좋은 상황들이 많이 나올 걸로 봐요.
네.
음, 하지만 이기는 게 중요한 거지. 한 경기 진짜 오늘 경기 우리는 모든 걸 다 쏟아붓기 때문에 뭐 결과야 받아들여야 되겠지만 우리는 최선을 다할 것이고. 예.